언제나 탑스타님께서 퇴근해서 우편함을 확인하니 경찰서에서 뭐가 날라왔다. 뭐지? 설마 하고 보니 10월 3일 밤 10시 10분 전주 시내에서 찍힌 거였다. 그날 고속도로에서 논스톱으로 집으로 오기는 했지만 전주 시내에서 찍혔을 줄이야. 밤눈이 어두워서 주행 속도 제한이 60인지 차마 못 봤다. 안 보였다. 당근을 먹어야 되나? 그나마 남편 퇴근 전에 우편물을 낚아채서 참 다행이다. 미리 언니랑 알리바이를 맞춰놨는데 정말 큰일 날 뻔했다. 우리 연꽃님들, 자, 교통법규를 잘 지킵시다. 이렇게 남겨주셨어요. 맞아요. 이게 도로에서 살짝이라도, 물론 어두우면 보기가 힘들기도 한데 항상 집중해라 라는 또 이런 경각심을 이렇게 심어주는 탑스타님의 일기가 아닌가 싶습니다. 교통법규. 이게 발음이 상당히 혀가 꼬이네요. 교통법규. 네, 잘 지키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.